오늘은 디스코드 서버에서 많은 질문이 있었던 쿨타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명령어에 쿨타임을 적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명령어의 트리거를 적기 전 원하는 쿨다운 시간과 쿨다운 메시지를 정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테스트라는 명령어를 입력했을 때 유저에게 다이아몬드 한 개를 지급하도록 하고 명령어는 오 초마다 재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. 본인이 제작한 커스텀 아이템에 쿨타임을 제작하고 싶다면 유저마다 설정할 수 있는 개인 변수를 이용해야 합니다. 유저가 들고 있는 아이템이 다이아몬드라면 우클릭을 취소하고 유저가 들고 있는 아이템 한 개를 제거합니다. 확인을 위한 메시지를 보낸 후 원하는 이름의 개인 변수를 true로 설정합니다. 이때 개인 변수는 배열 변수로 제작해주며 개인 배열 변수를 제작하는 방법은 원하는 이름 뒤에 콜론을 두 개 붙인 뒤 콜론 뒤에는 유저의 고유 아이디를 불러옵니다. 이렇게 하면 먹기라는 이름의 변수에 우클릭을 한 유저의 고유 아이디가 파생되게 됩니다. 이제 원하는 쿨타임 시간을 기다려주고 설정했던 개인 배열 변수를 제거합니다. 커스텀 아이템의 시스템이 작동되기 전 단계로 돌아가 설정했던 개인 배열 변수가 무엇이든 설정되어 있다면 메시지를 보내고 아래에 있는 나머지 구문의 진행을 정지합니다. 이렇게 하여 사용자의 개인 배열 변수가 제거되기 전까지 유저는 커스텀 아이템의 시스템을 작동시킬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크립트가 로드될 때 설정했던 배열 변수를 전부 제거합니다. 콜론 뒤에 별표를 붙이게 된다면 먹기라는 이름에 파생된 모든 변수를 뜻하고 이렇게 하면 서버를 종료할 때 쿨타임이 적용 중에 있어 개인 변수가 미처 제거되지 못한 유저들도 서버를 재시작할 때 스크립트가 로드되는 과정에서 쿨타임이 초기화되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쿨타임 스크립트 만들기 끝입니다.